음, 지금 보니까 기사 나왔네요. 예, 권성동 국민의힘 원내대표가 예, 사과한 것 같아요. 예, 근데 그니까 이거는 잘못한 게 맞아요. 이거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으면 안 돼. 근데 왜 이렇게 얘기를 했는지는 아직도 잘 모르겠지만, 그러니까 뭐, 그러니까 그러니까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요. 평소에 그런 생각을 하고 사는 건지 아니면은 일단 뱉어넣고 넘어가려고 했다가 좀 상황이 안 좋아지니까 이제 사과하는 그런 인터뷰를 한 건지 뭔진 모르겠는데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죠. 솔직히 말하면. 예. 그리고 이런 말은 할 필요가 없어요. 무슨 뭐 칠 급을 꽂아주려고 했는데 뭐 알고 보니까 구 급이더라 이런 얘기는 할 필요도 없고요. 만약에 하고 나서 아차 싶었으면 바로 얘기를 했었어야 돼. 그거 어, 미안하다고 몰랐다고 이게 약간 말이 좀 헛나간 것 같다 미안하다 이래야 되는데 이거 그냥 계속 우겼잖아요. 거기에 대해서 비판하는 것은 굉장히 프레임 짜는 거고 잘못됐다고 일방적으로 공격하기 위한 그런 어떤 프레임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 그러니까 더 역풍을 맞는 거예요. 그게 어떻게 프레임이야. 어. 그러니까 결국에는 대통령실에 근무를 하기 위해선 어, 친해지면 된다. 어, 아는 지인이면 된다. 그러면 꽂아준다. 추천해가지고 이렇게 연결이 돼버리니까 쉽지가 않죠. 네. 상처를 줬다면 사과드린다라는 게 라고 얘기를 하면 안 되고 어, 여러분께 상처가 되, 되었기 때문에 상처되는 말을 해서 죄송하다 이렇게 얘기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상처를 줬다면 이런 것도 사실 우리말 우리말의 화법상 말이 아다르고 어다르잖아. 이런 거는 그러니까 상처를 줬다면 사과드린다라는 표현은 상처 안 받았으면 그냥 넘어갈 수 있는 것처럼 들리기 때문에 이렇게 얘기를 하지 말고 어, 저의 상처되는 발언에 의해서 어, 심려를 끼쳐드린 점에 대해서 대단히 죄송스럽다. 어, 앞으로 뭐 신중하게 발언할 것이고 뭐 이렇게 얘기를 했어야 되는데 어, 좀 그러니까 이게 너무 그러니까 너무 당당하게 얘기를 했잖아요. 예, 너무 당당하게 장제원 의원한테 압력을 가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버리니까 그러니까 내가 압력하고 내가 압력 넣었고 내가 추천했고 그래서 이 사람 채용됐다 이런 느낌이잖아. 예, 그러니까 그러면 뭐 어떡하겠어요 이거를. 당연히 사람들이 비판적이라고 생각을 하지. 어느 누가 공부를 하고 어느 누가 노력을 하나. 그냥 대통령실에 근무하려면 친하면 된다. 지인이면 된다. 어? 어차저차해서 자원봉사 몇 번 하고 특정 정당에 자원봉사 몇 번 하면 이제 여기저기 꽂아준다. 이런 식으로 들리잖아. 음. 그리고 이거 이거 그냥 제가 하는 얘기지만 이거 자꾸 비판받을 때마다 자꾸 이거 문재인 정부 얘기하잖아요. 이거 이제 그만해야 돼. 어, 이거는 지금 그러니까 취임한 지 두 달이 넘었잖아요. 지금 대통령은 윤석열 대통령이고 지금 여당은 국민의힘이 맞아요. 그거는 뭐 그건 뭐 당연한 거니까. 근데 무슨 비판 받을 때마다 지금 자꾸 걸고 넘어지잖아. 그러면 이게 지금 뭐, 뭐라고 해야 되지? 아이덴티티가 없는 것 같아. 내가 봤을 때는. 그러니까 대통령이 되었고 여당이 되었으니까 어떤 자기만의 국정 운영의 철학이 있고 어떤 정치를 해나가는 어떤 방침이란 게 있을 텐데 그냥 비판받고 이러니까 기분 나쁘다. 뭐 전 정부는 안 그랬냐 그러면서 계속 전 정부를 끌고 오잖아. 이거는 한두 번 했으면 그만해야 돼요, 이제. 허구한 날 질문할 때마다 뭐 전 정부 어땠냐, 전 정부 어땠냐, 민주당 어땠냐. 그거 언제까지 그럴 거야? 임기 끝날 때까지 그럴 거예요? 응? 이 오 년이잖아. 오 년 단임제잖아. 그럼 오 년, 이천이십칠 년? 이때까지 할 거야, 계속? 문제 생길 때마다 문재인 정부는 어땠냐, 문재인 대통령은 어땠냐, 계속 이럴 거야? 그러니까 어느 정도 했으면 그만해야지. 음. 그러니까 공무원 시험 준비하는 사람들이 지금 좀 줄어들었다고 하죠. 예, 지금 경쟁률 내가 알기로는 조금 줄어들었다는 얘기를 듣긴 들었는데, 그러니까 이게 이 사람들은 뭐가 됐냐고 그러면. 어, 그러니까 박탈감을 일으켰다. 그 당내에서도 얘기 나왔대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내가 봤을 때는, 음, 예, 이게 내가 봤을 때는 이게 평소에 생각인 것 같아. 어. 그러니까 무슨 뭐 정치적 스탠스로 뭔가 의도해서 얘기를 한 게 아니고 이게 평소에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알고 지내던 사람 그냥 꽂아준 게 뭐가 잘못이냐 이런 마인드가 평소에 있는 것 같아. 어. 이게 무슨 어떤 어떤 정치적인 목적이나 이런 의미를 가지고 한 얘기가 아니라 진짜 그냥 속에서 우러나온 말이거든요. 그 불쌍한데, 예, 강릉에 있는 강릉 촌놈인데, 예? 그 칠 급도 아니고 구 급인데 최저임금보다 조금 더 받는데 그거 가지고 막 공격하고 뭐 사적 채용이니 논란이니 이런 얘기 자꾸 하는 게 이게 괜히 프레임 짜가지고 우리를 공격하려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를 하는 걸로 봐서 이거는 네, 이거는 그냥 평소의 생각이야. 어, 평소의 생각. 무슨 뭐 누가 우리를 공격하려고 하는 거다. 뭐 괜히 국민의힘을 공격하려고 하고 괜히 윤석열 정부를 비판하려고 하는 거다. 이런 정치적 스탠스나 목적이 아니라 그냥 평소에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 어, 뭐가 잘못됐냐. 이런 마인드거든. 음.
그러니까 봐봐, 여기 보면은 그러니까 이 본인이 얘기했던 그 발언이 이제 이십 대, 삼십 대 공무원 시험 준비하는 이 준비생들, 수험생들한테 대단히 상대적 박탈감을 줬다. 그러니까 열심히 공부하고 노력해서 시험을 보고 들어가야지 겨우 될까 말까 한 그런 공무원 자리를 그냥 자원봉사 좀 했다고, 누구랑 좀 친하다고, 누구 지인의 아들이라고 그냥 대통령실에 그냥 버젓이 들어가는 게 이게 공정한 거냐라고 이렇게 상대적 박탈감을 일으키는 그러한 청년들이 많다 보니까 이 국민의힘 당 안에서도 그런 얘기가 나왔나 봐요. 이제 예, 사과나 유감을 좀 표명해야 된다. 이제 기자들 모아놓고 인터뷰를 좀 해야 된다. 자기가 했던 발언이 그런 청년들로 하여금 좀 이런 상실감과 박탈감을 느끼게 한 것 같아서 그 발언에 대해서는 정말 진심으로 사과를 드린다라는 식의 어떤 인터뷰를 좀 해야 된다라고 당내에서도 목소리가 나왔나 봐. 어. 근데 여기에 대해서는 자기가 입장을 여러 번 얘기했기 때문에 답변하지 않, 않겠다라고 얘기를 했, 했다고 한, 하거든요. 그 권성동 원내대표가. 근데 이분이 평소에 계속 입장을 얘기했던 게 뭐였냐면 잘못한 게 없다라고 얘기했어요. 당연한 거다. 잘못한 거 없다. 추천한 게 뭐가 잘못이냐. 어? 열심히 노력해서 열심히 고생해서 대선 승리에 일 등 공신이 되었고 어, 열심히 노력해서 우리 선거 활동하는데 도와줬는데 그런 사람 추천하는 게 뭐가 잘못된 거냐라고 얘기를 했단 말이야. 여태껏 계속. 그러면 지금 이 사과나 유감을 표명해야 된다는 이 목소리에 대해서 자기는 입장을 여러 번 얘기했기 때문에 답변하지 않겠다라고 얘기를 한 거는 그냥 평소 생각이 그런 거예요. 그냥 지금은 이제 여론이 너무 안 좋고 그러니까 그냥 한번 사과한 거고, 예. 평소 생각은 잘못된 게 아니란 뜻이야, 이거. 어, 그냥 친한, 차, 친한 사람 넣어주고, 그 일 도와준 사람 추천해주고, 이거 잘못된 거 아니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 그죠. 근데 나는 이제 좀, 근데 이, 이분이 예전에 강원랜드 채용 비리 같은 거 있지 않았어요? 무슨 사건 하나 있던 걸로 기억하는데. 맞나? 내가 그거를 자세히 몰라가지고 뭐 있지 않았어요? 강원랜드 뭐 채용하는 거 그, 그거? 그죠? 뭐 있었죠. 근데 나는 솔직히 웃기긴 해. 이거 국민의힘이 맨날 청년 청년 이러잖아. 근데 국민의힘 진짜 청년 생각하는 거 맞아요?
예? 그러니까 나는 솔직히 좀 이해가 잘 안 돼. 왜냐면 <laughs> 국민의힘 지지코어층은 젊은 청년이 아니거든요, 사실은. 육십오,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 중장년, 중장년층이란 말이야. 노년층이지. 여기가 코어예요, 사실. 예, 코어라는 말은 어떠한 변수나 이런 조건들에 의해서 지지율이 변하지 않고 굳건하게 이렇게 딱 굳어있는 핵심 코어층을 말하는 건데, 국민의힘은 사실 솔직히 말하면 코어층은 청년층이 아니죠. 예, 그 노년층이지 중장년층이고, 여기는 뭔 일이 터지더라도 항상 지지율이 변함이 없잖아. 어, 좀 안타깝긴 해. 이, 이, 이런 발언은 굳이 할 필요가 없었는데 말이야.